오늘 제목은 중풍병자와 네 명의 친구입니다. 오늘 내용을 우리 아이들 왔나요? 아가들 위해서 늘 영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중풍병자를 4명이 메고 가서 치료하는 모습.
병자와 4명의 친구.
잘 보셨어요? 이 내용은 예수님의 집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학자들은 봅니다. 가버나움 자신의 집으로 와 계시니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인산인해로 사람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중풍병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중풍병자는 마비된 병입니다. 수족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명의 친구가 들것에 들어 예수님께 갔는데 뭐 줄을 서 있는데 번호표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도 사람이 많았습니다. 한국 사고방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지만 2000년 전에 슬라브가 돼 있고 누가복음에는 기와장을 뜯었다겠어요. 그래서 천정에 구멍을 냈습니다. 하늘이 보입니다. 흙먼지가 떨어집니다. 그때 네 명이 그 중풍병자 친구를 데려나올 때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피해도 있을 거고 그런데 칭찬하시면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러는 순간 모든 병이 치료받았던 내용 유명합니다. 여기서 저는 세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그 교훈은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다 합시다. 구원과 죄 사함의 권세자는 예수님이십니다. 믿으신 분 아멘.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구원과 죄 사함은 예수님께 있다는 거예요. 석가도 아니요, 맹자도 아니요, 지식도 아니요, 노력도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보면은 마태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누가복음에도 아주 이 사건을 자세하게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린 것, 나사로의 사건 같은 경우는 썩은 시체가 나흘이나 됐어요. 근데 무덤에서 예수님이 살렸으면, 아니 죽은 자가 살아난 기적은 더 크잖아요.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다 기록해야 되잖아요. 없어요. 죽은 자가 살아난 기적은 요한복음에 딱 한 번만 기록되어 있어요. 죽은 나사로는. 그런데 이 사건에 대해서는 마태도 마가도 누가도 자세하게 기록했어요. 왜 그럴까요? 죽은 자가 살아난 것보다도 중풍병자의 고치는 사건이 왜 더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자세히 기록했는데 요한은 또 이 기록이 없어요. 죽은 자가 살린 것이 더 큰 기적인데, 그것은 오늘 이 사건이 예수님이 중풍병자에게 무슨 말합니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를 해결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10절에 보니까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 사하는 권세. 답시다. 죄 사하는 권세. 여러분, 구약적인 사고방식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생각 속에는 죄 용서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 한 분만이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내가 죄 사하는 권세가 있어 알게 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 사건이. 그러니까 오늘의 주인공이 중풍병자가 치료받았던 것을 설교를 우리가 많이 해요. 목사님들을 통해서. 주인공이 아니에요. 아, 네 명이 문둥병자가 네 명이 연합해서 끌고 왔기 때문에 고쳤다. 네 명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그런 설교 우리가 많이 들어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죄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알게 하려고 일부러 말씀하셨다는 권세. 이것을 엑수시아라는 거, authority. 이것은 justification이라고 절대 통치, 절대 주권이라. 죄 사하는 것은 아무도 아닌 거예요. 노력한다고 해서, 힘쓴다고 해서 죄 사함이 아닙니다. 죄 사하는 권세가 하나님께만 있는데 내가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간접적으로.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예수님을 성인 중에 한 명으로 봅니다. 석가나 맹자나 공자나 윤리 도덕가로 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고 예수님이 죄를 용서한 권세가 있는 걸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많이 찾아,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스님조차도 하나님을 찾습니다. 모든 종교가 하나님 얘기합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경우는 특별한 거듭난 자만이 고백할 수 있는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다 같이 읽읍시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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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어디에서 건진다고요? 어디에서 건진다고요? 여러분은 인간 속에 죄 때문에 저주가 오고, 죄 때문에 가난이 오고, 죄 때문에 질병이 오고, 죄 때문에 엉겅퀴가 오고, 죄 때문에 땀을 흘려야 하고, 죄 때문에 질병이 오고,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입니다. 죄가 오기 전에는 파라다이스입니다. 부족함이 없고 해함도 없고 상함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은 죄의 결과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 가장 중요한 주인공입니다. 중풍병자가 주인공이 아니에요. 네 명이 주인공이 아니에요. 오늘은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셔서 죄 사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마태복음 9장 6절에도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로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일어나라 가라. 죄 사하는 권세, authority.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며 올라가면서도 권세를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29장 8장 19절에 예수께서 나와 하늘로 올라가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나에게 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권세자입니다. 마태복음 9장 13절에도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으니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워라. 배워라. 뭘 배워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란다. 여러분, 내가 죄인이라고 한 사람은 천당에 갑니다. 내가 죄라고 없고 죄가 없다고 의인이라고 교만한 자는 하늘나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자는 주님은 용서를 줍니다. 세상에서는 죄를 고백하면 잡혀갑니다. 이명박이 누구죠? 지금 병원에 있는 분이 이재명. 그분도 죄가 드러날까봐 단식을 하고 하잖아요. 세상에서는 죄를 고백하고 얘기하면 잡혀가요. 감옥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면 용서를 주시고 천당을 주시고 하늘나라를 주시고 문둥병이 떠나가고 질병이 해결한 줄 믿습니다. 어떤 지식도 어떤 노력도 어떤 헌신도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주님은 죄 용서를 줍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예수님 믿으면 주님은 용서를 준 줄 믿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 할례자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죄를 용서한다 그 말은 내가 하나님이다 그 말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로마서 8장 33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가 누구라고요? 다시 한번 의롭다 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그런데 죄를 용서하고 의롭다 인천 분이 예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모든 죄를 사하셔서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현재리나 장래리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으리라. 최고의 통치자예요. 어떤 아이가 아버지가 가장 아끼는 도자기를 깨뜨렸어요. 아버지의 그 집안에 가장 어른은 아버지의 사랑하는 도자기를 대대로 물려온 도자기를 깼으니 벌벌 두렵고 떱니다. 그러니까 형이 위로를 해줍니다. 동생아, 걱정하지 마. 내가 아빠께 얘기 잘해줄게. 괜찮아. 위로가 안 됩니다. 왜? 최고의 통치자인 아버지께 용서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요. 어머니가 들어와서 얘기합니다. 아들아, 괜찮아. 아빠에게 내가 얘기 잘해줄게. 괜찮아. 그래도 죄 사함 받는 기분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들어와서 너의 죄를 다 사하노라, 괜찮다 라고 하기까지는 자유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어떤 죄를 지어서도 양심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면 진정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평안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용서할 때 온 인류를 상징하는 중풍병자예요. 이 사람이 중풍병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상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온 인류를 상징할 수 있어요. 온 인류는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는 나약함이 있습니다. 중풍병이 있습니다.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 사함을 얻게 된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적용해 봅시다. 구원은 오직 예수님뿐인 것을 믿습니까? 증거합니까? 죄 사함의 기쁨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보십시다. 질병에 자유한 중풍병 환자. 여러분, 이 중풍병 환자는 두 번째 어떤 병도 이 병을 누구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괴롭습니다. 그래 사모한 거예요. 2장 5절에 마태복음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순간 죄사함을 얻게 되고 질병이 떠나가게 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중풍병자가 자기 혼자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중풍병자는 마비되는 병입니다. 중풍병이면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혼자 갈 수 없기 때문에 믿음을 보인 겁니다. 친구들에게. 그래서 사모함이 있었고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혼자는 갈 수 없었습니다. 근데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그 사모함이 있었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예수님을 만나니 해결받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많은 세상의 지식이 있어도 예수님을 만나는 그 사모함이 없습니다. 오늘 또 주일예배 사모하는 마음이 없는 자에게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5장 5절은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뭘 준다고 했어요? 자유를 높게 하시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아요. 자유를 주신 분이에요.
요한일서 1장 7절에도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어떻게 해요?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이 중풍병자가 분명히 성경에 보니까 죄 때문에 질병이 왔다는 것입니다. 물론 죄 때문에 모든 병이 오는 것은 아니에요. 왜? 우리가 감기 걸릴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고 또 가족력이 약해서 병이 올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통로로 올 수 있지만 오늘 이 중풍병자에게는 죄 때문에 온 것이 사실. 왜? 죄가 떠나가는 순간 질병이 물러가기 때문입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어떤 질병이 있습니까? 가정의 질병이 있습니까? 사업의 질병이 있습니까? 어떤 중풍병자가 있습니까? 가정에 중풍이 있습니까? 생활에 질고가 있습니까? 그 문제를 예수님을 만나면 해결받을지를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1장 5절에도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죄에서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해방을 줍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8장 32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진리에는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절에 내가 곧 길이요 내가 진리요 생명이다. 그럼 예수님이 진리예요. 그럼 예수님을 넣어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님을 알지니 예수님이 너희를, 다시 한번 예수님을 알지니 예수님이 너희를. 여러분 예수 믿으면 자유함이 있어야 돼요. 지옥같이 살다가 천당 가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예수님을 똑같이 믿는데 얼굴은 울상이고 삶에는 못 살겠다 하고 힘들겠다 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얘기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천국을 누리다가 천국 가기를 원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인 줄 축원합니다. 똑같이 예수 믿어도. 오늘 오후 1시 반에 너무나 중요한 과를 배워요. 1, 2, 3과를 배우는데 짐을 끌고 가는 사람, 밀고 가는 사람, 당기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심각하게 고민을 해봐야 돼요. 오늘 오후 1시 반에 기대하시고 마지막 공부를 참석해 보세요. 그림으로 보면은 훨씬 이해가 빨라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짐을 끌고 가고 밀고 가고 당기고 갑니다. 근데 진짜 예수 믿는 것은 나의 짐도 주께 맡기고 나의 삶도 주께 맡기고 모든 통치를 주께 맡겨서 날마다 룰루랄라 행복을 누리며, 그래서 스데반 집사는 죽음조차도 얼굴에 빛이 나잖아요. 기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신앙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중풍병자는 혼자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이 고민을 예수님께 가기만 하면 해결받는다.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열정이 있었습니다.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열정이 자유함을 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주일마다 사모하십시오. 새벽 예배 때도 사모하십시오. 저녁 예배 때도 사모하십시오. 금요 철야 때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날마다 리딩 지서를 읽을 때도 사모하십시오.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십니다. 적용해 보십시오. 나는 몸이 너무나 아파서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그 질병을 치료받고 잘나져서 정말로 행복감과 자유함을 나눠준 적은 있습니까? 마지막 생각합시다. 답시다. 장애도 환경도 극복한 연합이었습니다. 여러분, 장애가 있어요. 해결받고 응답받으려면 장애가 있어요. 방해가 있습니다. 거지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 예수에 부를 때 시끄럽다, 조용해라, 하나님이 기먹었냐. 그러나 더욱 그가 심히 소리 지를 때 치료받기까지 된 것처럼 오늘 또 방해 요소가 있습니다. 사람이 많습니다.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근데 네 사람이 도움을 줍니다. 혼자 갈 수 없습니다. 중풍병자는. 마가복음 2장 3절 본문의 시작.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누가? 네 사람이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예수께로 올세 무리들이 때문에 예수께로 예수께로 데려갈 수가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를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라. 믿으시면 아멘. 여기 보니까 특징이 한 중풍병자를 몇 명이 맸다는 거예요? 네 사람이나. 여러분, 네 사람이 맸다는 건 힘듭니다. 고달픕니다. 힘이 들어갑니다. 헌신이 필요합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땀을 흘려야 됩니다. 그리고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네 명의 문둥병자가 돼야 돼. 네 명의 그 도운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데려갈 수가 있어요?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많습니다. 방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붕이 있습니다. 지붕을 뜯었습니다. 기와장을 뜯었습니다. 흙먼지가 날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그랬어요. 여러분, 달아내릴 때 한 사람이 빨리 내리면 안 됩니다. 줄도 한 사람은 짧으면 안 됩니다. 줄도 똑같이 길어야 됩니다. 그렇잖아요. 균형을 맞춰야 됩니다. 조화를 맞춰야 합니다. 힘 조절을 똑같이 합니다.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이 소리 지르고 으쌰으쌰 해서 네 명이 동시에 내려야지, 한 사람이 놔버리고 한 사람이 선이 잘라버리고 한 사람이 힘이 부족하면 안 됩니다. 똑같이 보조를 맞춰야 합니다. 나 혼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연합인 것입니다. 우리가 연합할 때 그물을 쳐서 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야 합니다. 예수 만날 사람, 중풍병 걸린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지구상에 10억만이 예수 믿는데요, 70억이 지옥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영혼구원에 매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네 명이 돼야 돼요. 네 명이 되어서 살리면 예수님을 만나게 합니다. 우리 주변에 예수님을 만나게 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보름달처럼 풍성한 우리 한가위를 통해서 친척, 일가, 가족을 만날 때 이걸 해야 돼요. 시작. 만일 오늘 밤에 죽으신다면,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물어봐야 돼요. 물어봐야 돼요. 물으면 알려드려야 돼요. 명예가 아니요, 돈이 아니요, 권력이 아니요, 예수님을 믿는 자가 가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가복음 2장 5절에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여러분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 고쳤다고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믿음, 복수형입니다. 네 명의 믿음을 보고, 그러면 그 사람은 믿음이 없었나? 물론 있었죠. 근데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고 중풍병자에게 치료를 주신 줄 믿으신 분만 아멘. 로리 레비신에 늘 얘기하는 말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지식이었다면 하나님은 교육자를 보내야 됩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가장 건강이었다면 주님은 의사를 보내주셔야 했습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돈, 돈, 돈이었다면 하나님은 사업가를 보내줘야 됐습니다. 인간에게 필요한 것이 가장 즐거움과 쾌락이었다면 연예인들을, 광대를 보내줘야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죄사함이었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을 우리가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네 명이 되어서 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땀 흘림이 필요하고 지붕도 뜯어야 되고 기와장도 뜯어야 되고 땀도 흘려야 되고 매야 되고 줄도 맞춰야 되고 보조를 맞춰야 하는 연합의 원리가 있을 때 주변에 중풍병자를 살립니다. 세상은 중풍병자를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전체를 중풍병자를 얘기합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주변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중풍병자에 걸려있는 것입니다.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연합한 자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적용합시다. 나의 힘으로 안 되는데 구역 공동체 도움에 간증하고 힘이 된 간증들이 있습니까? 구역 교회 공동체의 기도와 예배를 너무 소홀하게 한 이유는 지금 있다면 무엇입니까? 연합입니다. 창세기의 가정이 연합이었어요. 교회가 연합이에요. 구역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 결론을 맺겠습니다. 중풍병자 4명의 친구의 세 가지. 첫째, 오늘 주인공은 예수님이 주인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사해버리니까 질병이 떠나가고 어둠이 떠나가고 문제가 해결됩니다. 인생의 가장 문제는 죄의 문제입니다.
나는 시골에서 자랐는데 농사를 가을이면 비가 오면 안 돼요. 논바닥에 전부 벼를 베어놨는데 비가 쏟아져서 비가 다 곡식에 싹이 나는 거예요. 먹을 수가 없어요. 그의 농사를. 우리 엄마 아빠가 하늘에 삿대질하면서 얘기한 걸 봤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무슨 죄가 이렇게 많길래. 예수 믿기 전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는 봤습니다. 문제가 있을 때마다 말 안 했는데 내가 무슨 전생에 죄가 많노? 죄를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죄의 문제 해결자는 어떤 지식도 석가맹자 공자도 아닙니다. 죽음을 해결한 자가 누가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죄를 해결한 분입니다. 중풍병자에게도 문제 있는 자에게도 죄가 해결되면, 죄가 떠나가 버리면, 죄 문제를 씻어버리면 다 해결된다는 거예요. 중풍병이 떠나서. 또 한 가지는 중풍병자가 가만히 있으면 못 고침받았을 거예요. 친구가 가자기도 나는 못 가! 못 고쳤을 것입니다. 나를 예수님께 데려달라. 사모함이 있었습니다. 그 중풍병자가 사모함이 있었어요. 우리도 그 사모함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연합이었습니다. 혼자 안 됩니다. 세 명이 됐으면 안 됐죠. 네 명이 보조를 맞춰야 돼. 발걸음도 맞춰야 돼. 내릴 때도 맞춰야 돼. 끄나풀도 맞춰야 돼. 뜯어야 돼. 먼지 나요. 욕먹어요. 그런 희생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 주변에 영혼을 살리고 보름달처럼 풍성한 한가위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런 믿음, 이런 신앙, 예수님만이 주인공 되게 하시고 그런 믿음으로 극복하게 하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주의 하나님 아버지.